라 연습과 입관 시 영가를 위한 기도문. 모영가시여, 이제 육신을 정갈하게 하고 편안한 옷을 입혀 마지막 안식처로 모시는 의식을 시작하려 합니다. 아미타 부처님께 의지하고 지장보살님께 청하여 그대를 위해 청정한 의식을 올립니다. 이 육신은 이 세상에서 머무는 동안 희노애락을 함께했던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이제 그 육신은 자연으로 돌아가겠지만 추모하는 마음과 추억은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살아 숨쉴 것입니다. 모영가시여, 부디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십시오. 우리는 당신의 육신을 깨끗하게 씻어내고 정갈한 옷으로 갈아입혀 드립니다. 이제 일체의 인연과 속박을 벗고 빛의 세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 생의 모든 인연을 벗고 새로운 길로 이끌게 될 것입니다. 평안하고 온화한 모습으로 편안히 잠들기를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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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입관 직전. 모영가시여, 이제 마지막 안식처인 관에 모시려 합니다. 이 관은 육신을 보호하고 편안하게 쉬게 해줄 것입니다. 두려워하거나 슬퍼하지 마십시오. 부디 평안한 마음으로 관에 들어가십시오. 이제부터 영혼은 밝은 빛을 따라 깨달음의 세계로 나아가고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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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미타불. 입관 후 모영가시여, 이제 편안한 안식처에 모셔졌습니다. 부디 모든 불안과 공포, 무서움을 내려놓고 평화로운 마음으로 고요한 안식의 길로 떠나십시오. 불보살님들의 인도로 청정한 깨달음의 세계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영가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며 명복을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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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